앞치마 이름 뭐라고 할래요?
어, 원피스 앞치마? 이거 원피스 앞치마 아니 덧 앞치마?
어, 원피, 원피스 앞치마를, 어?
덧 입는 앞치마? 덧 입는 앞치마 해야 되나?
어, 덧, 덧치마, 덧 앞치마. 여기 길원형 뒷판이랑 앞판을 동일하게 한꺼번에 제도를 할 거예요. 한꺼번에 제도를 할 때는, 앞치마를 할 때는 이 길원형을 이용하시면 돼요.
음,
뒷판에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사 센티미터, 여기서 여기까지 칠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 봐요.
네. 음,
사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 팠죠?
네.
연필 줘봐요. 그려봐요, 선생님.
사 센티미터.
그렇지, 칠 센티미터. 그렇지, 칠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앞에는 동일하게 하는 거예요. 앞기장에서는 목점에서 여기도 동일하게 사 센티미터, 여기서 팔 센티미터. 자, 팔 센티미터에서 자, 그려봐요. 자, 그려봐요. 요거 그려봐요. 연필로. 그렇죠. 이렇게 그리고, 어, 어서 오세요. 자, 어, 앞치마. 그 다음에 자, 여기서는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. 자, 십 센티미터 키우고, 그 다음 내려오는 것도 십 센티미터 내려오고, 그리고 어, 프렌치 다트를 넣을 거예요. 웨이스트에서 삼 점 오 센티미터에서 비피점 이십육 점에서 이 내지 삼 센티미터 와서 사선으로 그려서, 그리고 이어서 그대로 내립니다. 그려봐요. 요 조금 일 센티미터 키웠어요. 키워서 이만큼, 이만큼, 오케이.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웨이스트 허리라인에서 등 길이에서 여기서 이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에서 여기도 동일하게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주고, 마지막 길이에서 여기서 삼 점 오 센티미터 주고, 삼십, 삼 점 오 센티미터 주면 어떻게 될까요? 이거 프렌치 다트 두면 이 부분은 올리지 말고, 여기 안 줄 때는 바로 없애서 삼 점 오 센티미터 키우면 덧치마 앞치마 돼요. 요 골선 표시해봐요. 골선. 네, 이렇게 해서 덧입는 앞치마를 완성을 했답니다. 이렇게 해서 실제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.